안녕하세요. 대한중앙 이주임입니다. 현행 형법 제260조는 폭행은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죄를 반의사 불벌죄라고 합니다. 반의사 불벌죄는 피해자의 의사에 따라 범인의 처벌 유무를 결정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와 유사한 것으로서는 고소가 있어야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친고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친고죄의 경우 피해자의 적극적인 처벌 의사가 없는 이상 처벌을 할 수 없는 반면, 반의사 불벌죄의 경우 피해자의 적극적 처벌 불원 의사가 있어야만 처벌할 수 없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친고죄의 예로는 모욕죄가 있고, 반의사 불벌죄는 명예훼손죄, 폭행죄, 협박죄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친고죄나 반의사 불벌죄에 있어 우리가 보통 합의라고 부르는 것의 의미는 고소의 취소 또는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소의 취소나 처벌 불원의 의사는 피해자가 수사기관 또는 법원에 해야 하는 것인데, 통상 쌍방 간의 합의서가 제출되면 고소의 취소나 처벌 불원의 의사가 표시되었다고 보기 때문에 처벌을 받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검사가 기소를 하기 전에 합의하면 사건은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되고, 기소한 후 1심 종결 전에 합의를 하면 법원은 공소 기각 판결을 내리고 재판을 종결하게 됩니다. 그러나 폭행죄라고 해서 모두 반의사 불벌죄인 것은 아닌데요. 가령 폭행을 해서 피해자에게 상처를 입혔다면 폭행치상죄가 되고, 이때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2인 이상이 공동으로 폭행한 경우, 위험한 물건이나 기타 흉기를 휴대하여 폭행한 경우, 상습으로 폭행한 경우는 피해자의 처벌 불원의 의사가 있다고 하더라도 처벌을 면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경우 피해자와 합의를 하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닌데요. 검사가 기소 여부를 결정하거나 법관이 형을 결정할 때에는 피해자의 처벌 의사 및 범인의 반성 여부가 중요한 판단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피해자와 원만히 합의를 해서 그 의사가 수사기관 또는 법원에 제출되었다면 정상 참작에 유리한 사정으로 고려될 수 있습니다. 예컨대 공동폭행이나 흉기 휴대폭행이라고 하더라도 초범이고 피해자와 합의하면 기소유예 처분 등으로 사건을 종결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무적으로는 폭행과 상해의 경계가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폭행죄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의사 불벌죄고 상해죄는 그렇지 않은 데다 법정 형량에서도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에서는 폭행으로 의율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따라서 폭행과 상해를 다투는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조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